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다 이제.
아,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야? 야!
왜요?
야!
왜요 왜요? 뭐야?
아,
에반데?
아,
적의 공격까지
아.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와, 대박이다. 재영이 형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이거 지면은 지면은 안 돼요.
아,
계속
당연히 안 되죠.
아, 재영이 형 팬이에요.
졌거든요 지금. 경쟁력 말이 안 되는데. 어?
아, 팬이에요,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마이크 들리죠?
당신의 능력을
파이팅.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겐지도 있지.
원숭이 반.
제가 여기 있어요.
탱커들 부스터 빠졌어요.
풀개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른쪽에 트랩, 루슈.
트레 확인.
트레 트레 트레.
뺄까요?
나이스 잘. 한 덮칠까요?
겐지 반, 겐지 반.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서 점프 받았다.
화물에 인턴.
뒤에 인턴.
물어 저거 물어 물어 물어.
겐지 아나투필 아나투필 아나컷.
천천 빼.
루슈 딸피.
가동.
겐지 개피. 어, 저 앞에 아, 뭐야, 위도 나왔다.
우리 파라 잘렸어, 우리 파라 잘렸어. 빼야 돼, 빼야 돼.
야, 위도 날아, 위도 나와, 위도.
쟤네 위도 나왔다 이거.
저 디바 매트리스 없어요? 매트리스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부착이다.
예, 충전 중이에요.
원숭이 필, 원숭이 내가 보러 갈게. 안 죽어.
제가 더 고마워요. 강화 중.
겐지 피반.
겐지반, 겐지반.
위, 위도 뒤에 딸피, 위도 뒤에 딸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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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위도 화물.
위도 어디야? 위도 딸피.
위도 안 보이나?
와, 위도 받았어요. 와.
절 믿으세요.
우리 부활 돌지 않나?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부활했어, 이 야타, 야타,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만, 야타만, 야타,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형들, 야타 컷.
위도 맞게.
너프 달렸어, 너프 달렸어, 너프 달렸어, 형들. 위도컷, 위도컷. 나 메카 탔어.
당신의 능력
디바 매트리스 없어, 이제.
겐지!
잘했습니다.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원숭이 볼게. 원숭이 원숭이
절 쫓아주세요.
메카 딸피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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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원숭이 때린 중. 원숭이 컷.
아,
메카 컷.
말끔히
겐지 볼게. 겐지.
겐지 궁 있어, 겐지 궁
치료해드릴게요.
겐지 짤, 겐지 짤.
있어.
야, 됐어!
감사합니다.
이거 겐지 궁 있어요, 님들. 오케이?
지원군이
오케이?
오케이.
받았어요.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우리 힐러 궁 아무것도 없고 쟤네 겐지 궁 있고 힐러 궁 다 있어.
네. 위도 아직 있다.
윈선 궁 썼어요?
위도 저 이 층에서 다리.
아, 썼어, 썼어요.
쟤네 있어. 쟤네 안 썼잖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디바님! 떨어졌다.
강화 중.
바로 앞, 바로 앞.
제가
정면 얘
위도,
보살펴드리죠.
지났다, 정면 지났다.
겐지 용검 있대.
겐지.
민서 오른쪽 봐! 민서 오른쪽 봐! 민선!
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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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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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다.
민선 개피! 민선 공선, 민선 공선.
일로와, 루 메르시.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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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어디가 아프세요?
야타 꺼, 야타 꺼. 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디바 한 피.
일로와, 나 오른쪽에 있어, 메르시.
우리 메르시만 살려!
아이고.
아이고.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야타 컷이야, 적팀 야타 컷.
디바
야, 힐러
디바
볼게.
물어줄게.
나 죽었다.
디바컷 디바컷.
루즈 컷 루즈 컷.
위도 좀 프리하거든요.
예,
위도 나
뺐다가 마지막에 모비자. 뺐다 마지막에 가자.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위도 보러.
재영님 빼봐. 대신 받아줄게.
어
비빌게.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비빈다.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나 이제 메카 없어. 아 디바 공 곧 오는데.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우리 부활 있어.
겐지 먼저 볼 수 있어.
화물에서 죽어.
아, 좋아 붙었다, 좋아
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붙었다. 제발.
윈선 짤, 윈선 짤, 우리 부활 있어, 우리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나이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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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앞에 야타, 앞에 야타.
야, 야, 위도 볼게, 위도 볼게.
나 살렸어.
들어 빠지, 들어 빠지.
위도 볼게, 위도 볼게, 위도 볼게.
나도 이도 보게, 나도 이도 보게 갈게.
나 비빌게.
이거 나
젠야타가 거점에.
위도 컷.
제아타 제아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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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거점, 거점.
야타, 야타,
의사가 필요한가요?
비벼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형들.
나 비비고 있어.
야타, 야타, 야타.
걱정 마.
거점 루시우 잡아.
야, 루시우 나라, 루시우.
메카 딸피 메카 메카 컷.
루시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겐지, 날 좀, 날 좀.
송하나다가 송하나 송하나 메카 타는
앞에 날 좀. 메르시님. 아.
제가 함께합니다.
윈선 윈선.
저를 쫓아주세요.
거점부터 정리해, 거점부터. 겐지, 겐지 잡아, 겐지, 거점에.
확인했어요.
디바 메카 반피 디바 메카 반피 디바 메카 디바 디바 메카 메카필 메카필 형들.
메카 메카 메카.
오케이.
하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파.
원수 해볼게. 원숭이 원숭이 송하나 필 송하나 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위도 공이다.
이도 조심해, 이도 조심해.
위도 보러 갈게, 이거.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겐지 딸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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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제가 돌봐드리죠.
겐지 딸피. 아 제발.
아이고.
아, 이거 빠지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아, 너무 아픈데, 위도?
자, 일 한 번만, 여기.
잘 알겠습니다.
빠져, 빠져. 내려와.
겐지 필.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겐지 보 겐지 필 겐지 필. 아깝다.
남은 시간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아, 일로 들어와.
뒤에 윈선 뒤에 윈선 볼게.
뒤 윈스턴 있어.
디바 아 디바 메카 구십오인데
겐지 온 거.
궁 썼어.
겐지부터 와봐. 겐지 잡아, 겐지.
부활 시스템이 준비.
겐지 필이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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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만.
윈선 딸피 윈선 윈선.
아, 야,
치유의 물결
우리 부활 있어 부활 있어.
떴어.
가동.
거점에서 죽어요. 거점에서.
살려, 살려.
영웅은 죽지
디바 필.
나이스, 좋아.
않아요.
나 위도 볼게, 위도 볼게.
저기 절 공격하고 있어요.
오케이 위도 위도.
아
위도 디반, 위도 필.
메카 없어?
디바
위도, 위도.
통화 잡고 갈게, 나.
와, 겐지가 위도가
내가 화물을 밀었네.
아, 너무 아쉬워.
들어왔어.
까비. 나용고문.
다시 싸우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왔어요.
위도가 째고 있거든.
위치 좀 알려줘.
위도 왼쪽 큰 힐 pack.
이도 왼쪽, 왼쪽, 큰일팩방.
오케이 왼쪽 큰일백.
의사가 필요한가요?
왼쪽, 왼쪽, 다리 왼쪽 있죠?
정면에 제나타 거점에 제나타 있거든요?
화물 프레야다. 나 화물 볼게 형들. 제야타 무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야타 반피.
제나타 확인 확인 확인.
아, 뭐야, 나 죽었어.
제나타 제나타.
제야타 제야타
제가 곁에 있어요.
야, 야타 초월인 것 같은데?
제야타 야타 야타 컷.
아.
위도 컷, 위도 컷.
아니, 나이스.
공격받고 있어요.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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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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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오른쪽으로 와! 메르시 오른쪽으로 와!
아 매트 켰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겐지필 겐지필. 야타 볼게. 야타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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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타 컷.
야타 야타 확인 야타 확인.
거점 밀린다, 디바.
윈터 딸피.
거점에
디바, 겐지바.
겐지필.
디바겐지 거점에 디바겐지.
정말 고마워요.
이 층에 윈스턴 있는데?
우리 메르시 두 명 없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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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괜찮아 괜찮아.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디바, 저 디바 부셔야 돼. 디바, 디바, 디바.
윈스턴 필! 어 윈스턴 컷.
디바 부셔요, 저거
나이스 컷.
고마워요.
디바.
확인 디 확인.
루시 오른쪽, 이 층에 위도.
디바 컷.
이 층에 위도 있어요.
이게 이 층 제가 먹어놓을게요.
오른쪽 오른쪽.
위도 컷, 위도 컷.
야, 야 아래 송 하나!
아, 아, 잡는 게 맞나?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남은 시간 육십 초.
이거 우리 앞에 있으면 이거 우리 메르시 궁 있어.
제가 위도만 봐드릴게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아 지.
앞에 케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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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매트스 받고 있어.
알겠습니다.
케어 좀.
매트스 키고 있어. 매트스 키고 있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해볼게요.
아, 진짜.
겐지고 겐지고 겐지 겐지필
겐지 겐지 필!
겐지.
겐지필
겐지 필!
와 개쩔었다.
겐지컷 겐지컷. 우리 메르시 몰려 형들. 메르시 형들.
아니야 나한테 와!
메르시 봐줄래 메르시 봐줄래.
강화 중.
진짜 궁 썼다.
야타 물러 갈게 야타 물러 갈게.
야타 홈으로.
이거 메르시 궁 쓰지 말자. 메르시 궁 쓰지 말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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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타 야타 필
야타
내가
야타 필.
컷, 야타,
내가 힐 줄 거야.
우리 메르시 뒤에 살려줘야 돼.
디바필 디바필 형들. 디바 뒤에 필.
뒤에, 뒤에 인선, 뒤에 인선 봐봐. 뒤에 인선 봐봐.
디바.
디바컷 디바컷.
위에, 위에, 위에.
나, 나 케어줘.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위에 윈.
메르시 떼봐 메르시 떼봐. 잡지마 잡지마. 타면 잡아 타면 잡아 타면 잡아 타면 잡아.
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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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탈 때 잡자. 이십 초야.
이쪽에 윈스턴.
잡자 잡자
할 수 있다.
왔다 왔다 왔다.
잡자 잡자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지마. 트레 나왔어.
디바공 와요.
위도우 없어. 트레 나왔어. 우리 공원 메르시.
오 대 육이야 형들. 집중해봐.
남은 시간 십 초.
우리 트레 일 한방. 우리 트레 일 한방.
오케이, 했어, 했어.
겐지 개피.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야타 필
아니야, 나 야타 홈으로, 나 야타 홈으로. 윈스턴 불러봐.
매트스 켜놨어. 매트스 켜놨어요. 다 잡아.
야타 딸피, 야타 딸피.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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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죽어 살 뭐야.
겐지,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잡아.
아 윈도
겐지 마무리. 못 잡아, 저거? 못 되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나 메르시님.
겐지가 겐지가
겐지필 겐지 겐 아 루시카.
나한테 공부풀 줘, 나한테, 나한테 공부풀 줘, 공부풀을, 공부풀 줘. 메르시님. 어디 갔어?
나 트레 트레 바꿀게. 트레.
당신의 능력이
진짜.
뒤 뒤.
최고조에
디바 딸피야.
뭐야 화물 뭐야.
디바, 디바 내가 깨줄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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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아 이거 진짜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배신이셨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진짜 재용이 형 때문에 아나 시작했는데 아나 보여줬는데 각인가 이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요.
아 네. 아니 나는 저 둘이 너무 좋아. 아 화이팅.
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요? 아, 원래 올라운더였는데
절 믿으세요.
힐러로 바뀌었어요, 서브로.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요즘은 아나 안 하시네. 면적이 아나가 없는데?
이곳에서 복무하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아, 있네.
아나, 아나 쓰레기예요. 젠야타 하세요.
아, 맞아요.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저 저도 아나 유저 아나 유저인데 야타가 너무 어려워.
차라리 메르시가 좋다. 메르시가 좋다.
아, 진짜.
이제 메르시 패치되면 아나보다 훨씬 메르시가 좋다.
제가 여기 있어요.
자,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화이팅.
파이팅!
네.
사, 삼,
나 밑으로 가야겠다.
겐지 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제가 왔어요.
겐트예요.
없는데, 여기 위에?
해드리겠습니다.
야타, 야타, 루슈 야타. 저 안 가네.
겐지 겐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야탄 저 멀리 있다.
겐지 피반. 자, 빠질게요.
화물 밀게요. 디바 화물 밀게요.
화물 있게요, 화물.
도와주세요.
트랩 밤티 딸피.
피반, 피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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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행 뺐고 역행 뺐고 뒤로.
뒤에 역강 갔다,
잡아 잡아 트레 잡아 화물에
트레 역행 뺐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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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뒤, 화물 뒤.
화물 트레.
피 받았다, 피 받았다, 피 뺐다, 피 피반.
화물 화물 화물.
아이고.
빠져, 빠져. 괜찮아.
구슬 붙었다.
겐지 한 대.
적이 절 공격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만 생겨갈게요, 오 초.
공격력을 높여드립니다.
트레 뒤로 돈다, 트레 뒤로 돈다.
매트리스 케어 좀 매트리스 케어 좀.
피반, 필.
알겠습니다.
트레 역행 받았어요.
우리 루시오 물린다.
이렇게 한번 왔어. 이렇게 한번 왔어.
역행 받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민서 바비.
어디가 아프세요?
매트리스 켜놨어.
반사 빠짐.
잡자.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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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트리필, 트리필.
아 비트 나왔어. 나이스 비트.
뭐야 이 겐지.
공격력 증폭.
겐지 반사 빠짐.
디바 까, 디바 까, 디바 까자, 디바 까자.
절 믿으세요.
내가 깠어, 깠어.
지원 준비를 마쳤어요.
화물이 야타처럼 빠짐.
우리 부활했다 형들.
저 치유 좀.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겐지 짤.
루시오 살려봐 이거.
치유의 물결 가동.
야타 물어봐. 야타 필. 야타 짤.
나이스. 루시오 살려 이거.
영웅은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부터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메르시님 날 좀, 메르시님 날 좀, 메르시님, 메르시님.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루시우. 루시우.
디바, 디바, 앞에 디바, 앞에 디바 합자, 앞에 디바
루필, 루필, 나이스.
앞에 앞
합자, 이거.
보살펴드리죠.
디바, 디바, 디바.
트레드 있어.
뭐야, 이거.
뭐 화물 비비면 잡아요? 화물 비비면 잡아요?
야, 뭐야. 잠수인데?
강화 중.
겐지 좀.
메르시 치료를
비빌 것 같은데?
고빈다.
시작합니다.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역행 없어.
역행 힐 나이스.
겐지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먹힌다.
뒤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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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들. 궁 채워 궁 채워.
겐지 개피.
적을 쫓아주세요.
앞에 나갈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르시 살려야 돼.
야타.
메르시 일로와, 메르시 일로와!
매트 매트 스킬 썼어.
야타 딸피, 야타 딸피.
매트 스킬 알았어. 아 매트 스킬 알았어.
나 지금 나 날았어, 히로.
매트 썼어.
나 메르시
밀었어,
매트를 썼어.
히로.
밀었어.
밀었어. 트레 밀었어,
트레 밀었어.
메르시님.
트레.
오케이.
트레 울베. 트레 울베.
내가 볼게, 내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그냥 빠짐 이 층에.
트레 어디야?
이 트랙 그대로.
뒤에 트레.
트레 딸피, 트레 딸피. 트레 오케이.
트랙 캠퍼스. 어디였어?
어디가 아프세요?
트레 볼게, 트레 볼게.
트랙한데?
칠절.
나이스.
트랙 피반.
공격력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힐팩.
메르시 나 위에서 이래 이래 이래.
야타, 야타, 야타 던진다. 야타 포지.
이선 짤, 이선 짤.
매트 켜놨어.
이 트랙 그대로.
아, 좀 늦었다.
나 죽었다.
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진짜 이제.
겐지필, 겐지필. 화물에 겐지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나 바로 날게.
화물로 갈게.
화물에
야타,
야타, 야타, 야타,
겐지필이야.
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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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컷.
야타, 야타 짤, 야타 짤.
공격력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디바, 디바. 나 부자, 나 부자.
하나 잡아, 하나 잡아, 앞에.
겐지짤, 겐지짤, 겐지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마무리 곧
송 하나 잡을게요. 송 하나 피반.
리슈 잡으러 갈게.
송 하나 컷.
저 불 붙었어요.
슈필, 짤.
윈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윈스턴, 윈스턴 비빈다, 이거.
윈터, 윈터, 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래필.
트레필, 트레필. 역행 뺐고.
윈스턴 비반, 윈스턴 비반, 윈스턴 비반.
윈터 볼게.
트레, 트레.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컷.
공격받고 있어요.
트레필, 트레필, 트레커.
나이스 컷.
제가 여기 있어요.
수고하셨어요, 형들. 와.
나이스, 수고요.
좋아. 빼. 아.